이번 질의응답은 인간의 그 행복에 대한 질문이면서 절대의 지복에 대한 답변입니다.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행복이라고 하는 것은 불행하지 않은 것, 항상 그 마음이 좋고 기쁘고 편하고 그런 거를 이야기하죠. 그러나 절대 진리 차원에서의 참된 행복이라는 것은 불행이 아닌 그런 반쪽아리가 아니고 행과 불행이라고 하는 두 개의 그 쌍, 한 쌍, 상대적 개념이 온전하게 다 들어있는 전체성을 지복이라고 한다. 그러면 일반인들은 생각할 때 불행까지도 포함한 행복이라니 그런 게 어딨어? 행복이라는 것은 불행하지 않은 것을 행복이라고 하는데 왜 깨달은 사람은 참된 행복을 행복에 반대되는 불행조차도 다 포함한다고 이야기하느냐 이거예요. 거기에는 관점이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이해해야만 이러한 진리적인 가르침을 우리가 이해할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불행하다라고 이야기할 때에 그 불행을 느끼는 주체, 그 불행을 느끼는 존재가 있어요. 그것이 바로 개체적 자아라는 거죠. 우리가 행복을 꿈꿀 때 나는 행복하고 싶어 라고 그렇게 바람을 갖는, 그런 희망을 갖는 주체가 있어요. 그것이 바로 개체적 자아라는 거죠. 그래서 세상 사람들이 추구하는 행복이라고 하는 것은 본래 있지도 않은 허상인 개체적 자아의 관점일 때 그게 성립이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참나인 절대적 관점이란 무엇이냐? 개체적 자아, 즉 에고의 입장에서는 이거는 멀리하고 싶은 그러한 불행조차도, 그러한 모습조차도 이것은 그냥 전체가 하나로 참나인 절대에 있는 그대로의 펼쳐짐이라는 것을 받아들일 때 그 불행은 더 이상 불행이 아닌 거예요. 불행이 더 이상 불행이 아니다라는 이 말을 잘 생각해야 돼요. 불행하다라고 느끼는 것이 누구라 그랬어요? 개체적 자아가 그렇게 느낀다 그랬죠.
그러나 참나인 절대 차원에서는 불행한 그 모습조차도 불행하다고 느끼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걸 불행이라고 생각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불행을 현상적으로 겪고 있는 나라는 것이 본래 없다는 것을 너무나 잘 알기 때문에 그래요. 그 불행을 지금 내가 겪고 있다라고 착각할 때 불행이 있다는 거예요. 이게 관점이라는 거예요. 근데 순수 진리를 알면 이 현상적으로 드러난 이것은 참나인 절대가 의식을 통해서 이렇게 투영시켜 놓은 수십억만의 캐릭터 중에 그냥 하나일 뿐이라는 걸 알고 있잖아요. 그러한 모든 존재들이 현상세계, 이 현상세계는 무슨 법칙을 갖고 있다고요? 상대성의 법칙을 갖고 있다 그랬죠. 상대성의 법칙으로 항상 모든 것이 이렇게 쌍으로 행복이니 불행이니 나니 너니 옳으니 그르니 이것이다 저것이다 하는 모든 상반되는 그러한 개념으로 형성이 되어 있는 이 현상세계 속에서는 그러한 모습을 피해갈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현상적으로는 모든 사람들이 석가모니 부처님은 깨달은 이후에 항상 인생이, 삶이 즐겁고 행복하고 맨날 기쁘고 그렇게 45년 동안을 사시다가 가셨다. 이러고 착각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나 현상체로서의 석가모니는 깨닫지 못한 일반 사람들이 겪는 그러한 행과 불행, 기쁨과 슬픔, 그 모든 상반되는 희비의 쌍곡선을 계속 파도처럼 타고 가는 거예요. 현상적으로 그 피해갈 수 있는 존재가 아무도 없어요. 다만 한 가지 다른 점이 있단 말이에요. 석가모니처럼 깨달음이 드러난 그런 의식은 이 개체적 자아에게 들이닥치는 불행을 불행으로 생각하지 않는단 말이에요. 그걸 불행이라고 느끼지 않는단 말이에요. 왜? 나는 절대이기 때문에. 절대가 어떻게 불행을 겪어요? 불행을 겪는 것은 현상적 자아, 캐릭터, 이것이 겪는 거예요. 그런데 이것은 허상이라는 것을 깨달았잖아요. 참나는 본래 절대라는 걸 깨달았잖아요. 그런데 이 현상적 캐릭터가 겪는 불행을 나의 불행이다라고 생각할 수 있을까요? 현상적으로 이 캐릭터에게 들이닥치는 불행을 당했을 때, 아, 나는 불행해. 나는 행복했으면 좋겠어. 라고 울부짖고 있는 그 의식의 상태는 개체의식이라는 거죠. 이것을 나라고 철저히 착각하고 있는 의식일 때 그런 것을 느끼게 된다는 거예요. 의식이 근원에서 전체를 통째로 보고 있다면 불행이 쓰나미처럼 몰려와도 그건 나의 불행이 될 수가 없어요. 그냥 현상적으로 불행을 겪을 뿐이야. 나의 불행이 아니라고 그건. 그거는 현상세계의 수십억만의 이러한 캐릭터 중에 하나에게 들이닥친 현상적 불행이야. 진짜 불행도 아니야. 현상적으로 보여지는 불행이라고. 그런 게 왔어. 이게 시간이 지나면 또 사라지잖아요. 그죠? 현상세계의 법칙, 생멸한다. 모든 것은 생멸한다. 아무리 큰 불행도 시간이 지나면 다 사라지게 돼 있어요. 현상적으로 불행이 일어났어요. 그리고 어느 정도 시간이 흐른 다음에 사라졌어요. 그게 나하고 무슨 상관이 있는 거예요? 이것을 나라고 착각했을 때는 상관이 있죠. 관점. 여러분들이 이것을 나라고 착각하는 개체의식의 관점에 빠져 있으면 이 현상세계의 이 시간과 공간의 흐름을 타고 무수히 밀어닥치는 그 모든 문제를 전부 다 나의 문제라고 착각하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본래무아 본래절대, 현상적인 이 존재는 나라고 주장할 수 있는 주체가 없다. 이건 허상이다. 그리고 참나는 본래 절대다. 이것이 여러분들의 의식 속에 꽉 차 있으면 여러분들의 의식이 단 한순간도 근원에서 벗어날 수가 없는 거예요. 의식이 근원에서 벗어나지 않았는데 어떻게 현상적으로 밀어닥치는 불행을 나의 불행이라고 착각하냐 말이에요. 그 불행에 몸서리치면서 아파하고 괴로워하는 것은 이것을 나라고 착각할 때만 오는 거예요.